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대뇌의 좌뇌와 우뇌 여러 개 담당하는 파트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번에 할 강의는 글씨체에 관해서 해드리도록 할게요. 글씨체를 담당하는 것은 우뇌에서 관여를 하고 있어요. 사람마다 글씨체가 다 달라요. 과학 수사를 하는데도 이 글씨체, 필체 이런 것들을 보고 수사를 하죠. 사람들마다 글씨체의 필체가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똑같은 정자체를 쓰더라도 사람들마다 약간씩 달라요. 또 글씨를 쓰면서 버릇 이런 것도 다르게 돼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마다 글씨를 예쁘게 쓰는 사람이 있고 악필로 쓰는 사람도 있어요. 이 사람이 악필로 쓰고 싶어 악필로 쓰는 게 아니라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보통 좌뇌형 사람들이 악필이 많아요. 우뇌형 사람들은 악필이 거의 없어요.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대부분 우뇌형 사람들은 악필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우뇌에 있는 이 글씨체에 관련된 이 뇌 때문이에요. 아이가 태어나서 쭉 성장을 하다가 한글을 읽고 쓰기를 시작을 해요. 한글을 읽은 후 아이가 쓰기를 시작을 하는데 처음에는 글씨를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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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요. 그리고 나서 글씨가 점점 점점 작아져요. 이때 좌뇌에 있는 이 쓰기에 관련된 뇌가 활성화가 되면서 글씨체가 작아져요. 그리고 나서 글씨를 쓰는데 이 좌뇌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글씨체가 엄청나게 처음부터 악필로 시작을 해요. <laughs> 이거는 거의 모든 아이들이 그래요. 우뇌형 아이들도 마찬가지 악필로 먼저 시작을 해요. 그리고 나서 우뇌에 있는 이 글씨체에 관련된 뇌가 활성화가 되는데 이 활성화가 될 때 이 글씨체와 우뇌에 있는 디자인, 모방, 창의 이런 것들이 다 결합이 돼서 글씨체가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좌뇌 성향이 크면 클수록 이 글씨체에 관련된 뇌가 많이 성장을 안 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통 좌뇌형 사람들은 글씨체를 딱 한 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좌뇌형 사람들 중에서 많이 가지고 있으면은 두 개 정도 가질 수도 있고, 보통은 좌뇌형 사람들은 글씨체가 하나예요.
그 글씨체가 본인의 성격에 의해서 좌뇌 성향이 크면 클수록 글씨체가 투박하고 딱딱하고 이런 글씨체를 많이 쓰고, 또 너무 강하면 강할수록 글씨체가 악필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좌뇌형 사람들도 우뇌의 감수성, 이런 디자인 모방 이런 감성이 조금 있거나 이랬을 때는 이 글씨체에 관련된 뇌랑 같이 결합을 해서 글씨체가 점점 점점 예뻐져요. 하지만 우뇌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이 글씨를 쓰는 그 자체도 좌뇌형 아이들보다 읽기도 늦게 읽었기 때문에 쓰는 것도 좌뇌형 아이들보다 더 늦게 쓰기 시작을 해요. 하지만은 보통은 3학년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글씨체가 대부분 예뻐져요. 글씨 쓰는 거 그리 많이 좋아하진 않아요. 하지만은 좌뇌형 아이들보다 어차피 글씨 쓰는 거 예쁘게 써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글씨를 점점 점점 예쁘게 쓰는 습관부터 들여요. 그래서 특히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글씨체가 대부분 예뻐요. 그리고 나서 하는 게 약 4학년 정도가 되면은 누군가 자기보다 더 예쁜 글씨체를 가지고 있다 하면은 그 글씨체를 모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글씨체를 그대로 카피를 하고 똑같이 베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카피 능력이 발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한 4학년에서 5학년 정도 되면은 아이들이 글씨체를 한 3개 이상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좌뇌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 본인의 성격에 의해서 그 글씨체가 변화가 되는데, 이 본인이 너무 강인하거나 또 너무 이기주의거나 또 너무 좌뇌가 너무 발달됐을 때는 글씨가 엄청나게 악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본인만 알아보고 다른 사람은 못 알아보는 이런 글씨체들. 솔직히 얘기해서 의사, 변호사들 글씨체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웬만하면 못 알아봐요. 그 변호사나 판사나 뭐 이런 사자 들어가는 직업들이 다 좌뇌형이거든요. 근데 좌뇌형 중에서도 이제 글씨 잘 쓰는 사람도 있지만은 이 사람들을 대부분 보면은 본인만 알아보지 다른 사람 못 알아봐요. 그런 글씨체를 주로 써요. 근데 우뇌형 사람들은 자기만의 글씨체가 일단 하나는 있어요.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이 글씨체를 변화하거나 아니면 디자인 형태로 바꿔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카피한 글씨체까지 한 10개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보통 쓸 때 이제 기본적으로 막 쓰고 무슨 서류나 이런 데 쓸 때는 조금 예쁜 좀 정자 비슷한 글씨체를 쓰고 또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글씨를 쓰는 타입이에요. 또 대충대충 이제 저만 알아보는 글씨 쓸 때는 막 흘겨 쓰고 이런 식으로 저도 이제 글씨체를 많이 변화를 하는데, 보통 또 제가 쓰는 일반적으로 보통 쓰는 글씨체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글씨체를 주로 쓰고 나머지 거는 상황에 따라 좀 변화하는 이런 타입으로 글씨를 써요.
그래서 이 글씨가 악필인 거는 이 글씨체에 관련된 뇌가 활성화가 됐냐 안 됐냐에 따라서 다르고, 우뇌에 있는 이 감수성과 디자인 감각, 또 카피 능력 이런 것들이 발달이 됐냐 안 됐냐에 따라서 이 글씨체가 바뀌거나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좌뇌형 사람들이 악필이에요. 근데 이거를 못 바꾸냐? 바꿀 수가 있어요. 노력을 하면. 글씨 쓰는 방법도 있거든요. 뭐 우뇌형 사람들은 그렇게 연습을 안 하는데 좌뇌형 사람들 같은 경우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글씨 쓰는 연습을 많이 해서 노력을 하면은 변화가 될 수가 있어요. 하여튼 이런 글씨체가 악필인 거랑 글씨체가 예쁜 거랑은 이 글씨체에 관련된 뇌와 우뇌랑 많이 상관이 있기 때문에 아이가 글씨체가 악필이거나 아니면 성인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글씨체가 악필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마음을 좀 감성적으로 갖던지 아니면은 글씨 쓰는 연습을 많이 노력을 해야 돼요. 마찬가지 우뇌형 사람들도 학교 공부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 학교 공부라는 게 우리나라 학교예요. 제가 계속 학교 학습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우리나라에만 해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 강의는 우리나라에서만 허용이 되는 거예요. 제가 우리나라 사람들의 뇌에만 연구를 했기 때문에 학술적으로 밝혀진 이 뇌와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 성향, 성격 이런 거랑 같이 결합을 해서 제가 재구성한 내용들이에요. 전부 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나온 학술지랑 약간 다를 수가 있어요. 기본적인 학술 자료 20%에 나머지 80%는 제가 다 연구한 자료예요. 그래서 약간 다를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에만 해당되는 거예요. 근데 뭐 포괄적으로 보면은 전 세계적으로 허용되긴 하는데 이 학습에 관련돼서는 우리나라에 관련된 거니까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우뇌형 사람들이 학교 학습하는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노력을 하잖아요. 안 되면 그냥 포기를 하든지 그러긴 하지만은 좌뇌형 사람들도 이렇게 글씨체가 굉장히 안 좋거나 악필이거나 하면은 마찬가지 노력을 하면 돼요. 재능이 없는 사람도 노력을 하면은 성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가지고 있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보다는 발전 속도가 느리겠지만은 그래도 노력을 하면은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글씨체도 열심히 노력을 하면은 성격과 상관없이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요것으로 끝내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음번에 새로운 대뇌 파트를 가지고 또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강의 마치고요. 또 다음번 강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